안녕하세요. 중고차 돋보기에서는 딜러 전산을 통한 투명한 가격 공개, 하부 리프트 검수, 시운전, 도막 측정, 스캐너 진단 등 고객님께서 믿고 구매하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중고차 돋보기 이종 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가 아주 끝내주는 대형 세단 기아 K7 프리미어 3.0 가솔린 시그니처 모델입니다. 해당 차량은 1,000만원 후반에 구매하실 수 있는 가장 좋은 차량이라고 자부하는 차량입니다. 전자식 계기판, 전동 트렁크, 반자율 주행, 아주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, 전동식 기어봉, 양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핸드폰 무선 충전 등 아주 다양한 옵션이 있는데요. 정말로 1,000만원 후반에 세단을 생각하셨다면 이 차량을 그냥 지나치실 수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방문 시 도막 측정, 스캐너 진단, 하부 리프트 점검 등 충분한 시운전을 통해 계약을 진행하고 있으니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며 비대면 탁송 거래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잠깐, 따로 찾으시는 매물이 없다면 인터넷 주소창에 중고차 돋보기를 검색해주세요. 중고차 딜러들만 보던 전산 매물을 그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성능 기록부를 통한 사고 이력 조회, 전산가보다 더 저렴한 가격 네고까지 저희 중고차 돋보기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 차 살 땐 어딜 가볼까? 눈 돌리면 많고만 많아. 하지만 믿어요.